너 정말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니까.
잘 먹겠습니다. 닭다리! 응, 하나 남았어요. 슈트. 생각보다 맛있는데요. 강남남자 피자는 먹어봤는데 치킨 처음인데 맛있어요. 아, 1학번이요. 셀링이요? 잘걸요? 저는 근데 아프리카 대상보다는 팬분들이 더 좋아요. 그리고 나 예뻐라 해주는 시청자분들. 솔직히 난 상 필요 없어. 다만 내일 나는 레드카펫 아래에 앉아있는다는 거 빼고. 그러니까 천천히 갈 거야. 공연하고 가는 거예요. 근데 막 채가 부러지고요, 날아가고 막 장난 아니었어요. 핫 같은 것이나. 상 안 줘서 못 받는 거잖아요. 저한테는 여러분들이 선물이고 상이에요. 아프리카 본사도 사랑하고 서서들 대표님도 사랑하고 운영자님도 사랑하지만 저는 여러분들을 만나게 해준 이 플랫폼이 고마울 뿐이지 그 상에 일일이 연연하지 않습니다.
끼 언니 잘해요. 근데 거폭님한테 슈기도 잘해. 아, A상 하는 거지. 에이, 뭐 신상이야. 셀링이 신상 주라는 거지. 아, A상 하는 말이에요. 아, 여자가, 어? 상여자가 가오가 있지, 어? 쫀심이 없냐? 아, 조용히 하세요. 가오 빠지게. 아. <laughs> 짱 맛있어. 응, 아니, 고마워. <laughs> 안녕하세요, 꾸르이님. 짱 맛있네. 짱긋짱긋, 짱! 고맙습니다. 맛있어요. 이것도 먹어볼게요. 이거는 매운 강남, 아이고, 치킨이에요. 매운. 얼마나 매울지 먹어보겠습니다. 색깔 자체가 와인색이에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같이 살까님. 근데 제가 여대를 다니다 보니까는 사람들이 명문대 이렇게 말하면 무슨 여대가 명문대야? 하면서 막 화내시는 분들 됐다 많아요. 매워요. 정말. 아, 억지로 감사합니다.
네, 시상식 시작은 6시쯤? 공연 한 8시쯤이요? 응, 맞아요, 설렘 언니. 에이, 뭘 또 엄친딸이에요. 고맙습니다, 살까님. 또 시청자분들이 뭔 엄친딸이냐, 역캠방 하는데 하면서 또 욕하실 수 있지만 그래도 고맙습니다. 아이폰 플러스 안 써봤어요. 네, 스마일 오빠. 아, 진짜? 친척 언니가? 근데 저희 공연은 걸그룹하고 비교를 할 만한 그런 공연은 아니에요. 공연의 느낌과 색깔이 굉장히 다르고 제 공연을 보신다면 여러분들은 키키키 또는 폭동을 일으키실 거예요. 아, 면접 화이팅! 스마트 앞에 앞에! 안 타요. <laughs> 네. <laughs> 네. 다른 여배우분들은 되게 예쁘고 막 드레스 입고 막 그러는데, 내년에 각오요? 내년에 각오는 열심히보다는 행복하게 살자. 그러니까 그동안 우리가 맞아, 맹! 아, 근데 재밌었어요. 또 막상 끝내려니까 또 하고 싶어. 응. 아, 진짜 못 봤어. 아이고, 아직님. 응.
제가 나이는 이제 24이지만 솔직히 역캠하면서 뭐 열심히 했냐 이런 말 많이 하실 수도 있는데 나름 역캠하면서 성실하게 열심히 했거든요. 그래서 그동안에 솔직히 여행도 제대로 못 다니고, 근데 여행 다니는 거 재미없어요. 전 배그하는 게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여행보단. 그래서 너무 좀 내가 하고 싶거나 하고 싶은 것들을 좀 많이 포기를 했어요. 아프리카가 너무 좋아서. 근데 다른 시청자분들 좋은데 좀 그러면은 좀 초저녁으로 방송을 좀 땡겨서 학원들도 많이 다니고 싶고 막 이것저것 하고 싶은 게 되게 많았거든요. 그래서 학원부터 해서 좀 다양한 취미생활 하는 거? 배그도 하고 노래도 다니고 베이킹 스쿨도 다니고 막. 아, 봉준이 오빠예요. 뚱, 뚱, 이렇게 뺑 꽝 이렇습니다. 아니, 아프리카 하면서 학원 다니게. 응. 생각이 구했습니다. 아, 연애는 하고 싶지 않아요. 근데 썸 타면은 타는 건데 막 연애를 막 엄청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없어. 그냥 만약에 운명이 있다면 만나고 아니면 아닌 거지. 응. 응? 잠깐만. 좀 연애는 자연스러운 흐름인데 내가 너무 막 너도 며칠까지 연애를 꼭 해야 돼. 성공을 시켜야 돼. 몇 살 전까지 꼭 결혼을 해야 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연애를 하니까 더 안 됐던 것 같아요. 자연스럽게 만나고 설레요. 왕, 데이트고 오랜만이야. 백종 꽝꽝. 그럼 데이트를 하게 되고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단계를 밟아야 되는데 좀 재작년, 작년에 저는 결혼을 해야 된다. 애를 낳아야 된다. 딱 이거였거든요. 근데 그거는 별로 좋지 못한 것 같아요. 그냥 매워요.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근데 그건 맞죠, 여러분들. 근데 매워요. 저 딸도 낳고 싶고 아들도 낳고 싶어요. 응, 매워요.
술주정보다는 헤어지자고 말하는 게 제일 큰 문제예요. 저는 방송할 때도 시청자분들이 싫은 게 아닌데 꺼지라 그러고 나가라 그러고, 남자친구랑 사귈 때도 남자친구가 싫은 게 아니고 그냥 내가 힘든 것뿐인데 헤어지자는 말 너무 쉽게 해요. 남자친구한테 차라리 술주정하는 게 낫지 헤어지자고 계속 말하면 남자 입장에서는 힘들지. 근데 좀 지치거나 내가 막 멘탈 나가면은 우리 그만하자 그러면서 생각이 들어. 근데 막 그런 느낌이야. 막 뭔가 좀 그래요. 나는 가장이고 좀 뭔가 느낌으로. 그리고 남자친구랑 만약에 결혼하면은 애도 먹여 살려야 되고 또 하나의 식구가 느는 건데 내 일이 잘 안 되면 난 내 남자친구를 책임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만하고 싶어. 혼자 있고 싶은 거. 나는 아무것도 책임지고 싶지 않아져요. 그냥 혼자 있고 싶어. 방송조차 버거워. 응. 아유. 근데 책임 안 지는 게 어딨어요. 책임지는 거지. 그러게요. 귀찮은 게 아니고 원래 책임은 결과 어때? 남자가 세리를 책임지면 된다고요? 과연 <clears throat> 그런 남자가 있을까요? 그런 분들은 다 장가 가셨을걸. 남 책임질 만한 인성이 되신 분들은. 내 나이 또래. 진짜 결혼하신 분들은 진짜 인성 좋은 거야. 맞아. 꽝! 빠짐 또 100점 선물 꽝! 꽝! 고맙습니다. 최고 최고! 오! 쿠절도, 야, 이 은홍제부증도 당연히 그렇지.
근데 셀빡이들하고 셀딩이랑 제 피칭들만 있어도 엄마랑 아빠랑 저한테는 과분한 인복이에요. 사실 여러분들 있으면 남자친구 없어도 나 딱히 상관없어. 그리고 남자친구는 모르겠어요. 응. 응. 아직도 끈 갔습니다. 응. 맞지? <laughs> 아멘. 응. 어떻게 남친하고 셀빡이래. 아유, 예쁜이 고맙습니다. 지금 들이대는 남자들 많을 텐데 라고. 방송 외적으로요? 시상식 가죠? 내 시상식인 거랑 치킨이랑 무슨 상관이 있죠? 응. 그래서 한 밥은 먹어야죠. 저 첫 끼예요. 응, 껌하고 토고기. 네, 배고파서 먹는 거예요. 우리 밥을 못 먹었어요. 1시부터 일어나서 지금까지 아무것도 못 먹었어. 아! 아침에 엄마랑 밥 먹고 케이크 먹었다. 아, 근데 그 방송 안 켜놓고 먹은 거잖아.
이게 큰 돈이긴 하지, 몇백이면. <clears throat> 신났네. 아니야. 돈보다 사람이 중요하고. 맞아. 그러니까. 내리기 싫대요. 그 얘기 그만해, 이제 진짜. 응. 끝. 응, 응. 수고했다고. 아프리카는 21세기 고급 거지라던데? 그게 뭐야? 후라이드 치킨이요? 머랭을 해서 만든지, 슈림프 프라이처럼, 후라이드가 촉촉해요. 그리고 치킨이 얼린 치킨이 아닐 수도 있어. 되게 부드러워요, 살결이. 맛있어요. 배고파. 양념 매워요. 상여금이 뭐야? 이번 연도 수고했다고 주는 거지. 그럼 팬가입만 좀 해주시면 안 돼요? 아니, 저축하고 팬가입만 해주면 안 돼? 팬가입 100원이잖아. 응? 응?
그것도 힘들어요? 아씨, 머리카락. 아니, 큰 거 말고, 그럼 1,000원, 1,100원 팬가입. 응원의 박수 말고 팬가입 해줘요. 응원의 박수 집어쳐! <laughs> 네, 우아잉잉님 또 한 개 팬가입 꽝꽝 고맙습니다. 응원의 박수 때려쳐요! <laughs> 와, 아짐도 2,000원 꽝꽝 고맙습니다. 이따 가죠. 에이, 거지거지 하지 마. 남을 비하하거나 남한테 상처되는 말을 하면은 다 돌아온대요. 근데 저도 남한테 상처되는 말 되게 많이 했거든요. 근데 다 돌아왔어. 이번 연도에 상 못 받지. 또 다양한 안 좋은 일들 많이 터졌지. 그래도 우리 시청자분들이 착해가지고 그래도 별풍선은 그래도 짱짱거리지. 응. 근데 다 돌아오는 것 같아요. 안 좋은 말들은. 나를 위해서 스스로 남을 비하는 이야기를 줄여보자. 같이 함께. 그럼 좋은 일들 많이 생길 거예요. 운영자님 고맙습니다. 아, 먹방지 아멜딱져요. 저 방송 죽을 때까지요. 여러분들이 없어지라고 해도 절대 안 없어질 거예요. 애기 낳는 모습도 보여주고 행복하게 사는 것도 보여줄 거예요. 애기 낳을 때까지 나는 24으로 계속 돌아갈 거야. 그래서 24, 27 갔다 다시 24, 27 갔다 24, 27 갔다 애 낳으면 그때부터 나이를 다시 먹을 거예요. 왠지 알아요? 제 목표가 27살에 애 낳는 거였단 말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나 애 낳기 전까지 27 안 할 거야. 애기 낳는 모습 꼭 보여줄 거예요. 내년이면은 이제 25. 맛있어요. 뭘 못 낳아. 보고 싶지, 그치? 근데 유전자는 진짜 좋을걸요? 제가 유전자는 좋은데 노력을 아프리카랑 별풍선 빼고는 모든 걸 잘 그 흥미도 안 생기고 잘 안 해요. 근데 유전자 진짜 좋아요, 여러분들. 내가 열심히 안 해서 그렇지 다른 거를 아프리카 빼고 딴 거를 안 해서 그렇지 진짜로.
문제는 <laughs> 아, 셀링이 봐봐. 셀링이 춤 잘 추잖아. 주전자요? 엄마. 응. 선생님 짱짱걸. 꽝! 나중에 또 백점선 꽝! 꽝! 고맙습니다. 화이팅! 유튜브요? 근데 유튜브로 많이 가시긴 했는데 저는 아직 아프리카 좋은데. 가끔 아프리카 섭섭하게 하면은 좀 삐짐삐짐해서 그럴 때 있긴 하죠. 오, 외질보다 좋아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 슬슬 헤어져야 돼요. 왜냐면 자야 내일 또 준비를 하고 공연을 하러 갔다 올 수가 있어요. 짐도 다 챙겼고 밥도 다 먹었고 자야 돼요. 다 가죠. 딱 2시간 하려 했는데 1시간 47분 했네. 응. 밥 먹었으니까 잘 올 것 같은데 먹고 자면은 바로 잠드는데. 아, 좀 저런 아! 죽여버리고 싶다 진짜. 와, 아멘 또 셀리셀리 고맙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힘내라 힘! 우리 아멘 또 내일도 힘내라고 셀리셀리 춘춘충 고맙습니다. 응. 말 못하네. 너무 아멘 너무 고마워요. 응, 내일 잘해요. 나 내일 아멘 실수 연발탄 터질 수도 있으니까 혹여나 내가 아무것도 못해도 무대에 올라가서 너무 놀래지 마요. 저 무대 공포증이 있어서 내가 공연을 잘해서 한다는 게 아니라 버킷리스트여서 한다는 거였거든요. <clears throat> 너무 다들 놀래지 마요. 내가 막 버벅거리고 아무것도 못하고 막 혼자 무대에 왜 올라갔지 싶어도 너무 놀래지 마세요. 알죠? 안녕. 안녕.
수고했어요. 정말 고생했어요. 그땐 나의 자랑이죠.